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남부경찰 홍보단 말년수경 다 끝나가는 수경 김형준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수원의 한 거리에 시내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역시 어색한 게 있죠. 아빠? 형? 여기 어떻게 뭐 그런 어디 판넬 같은 거라도 안 됩니까? 바로 저희 얼마 전 전역한 김준수 대원, 아니 이제는 준수 형? 씨? 어떻게 아빠? 아무튼 그분께서 전역을 하신 뒤로 저 혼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당히 쓸쓸하고 지금 벌써 눈물이 맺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서 오늘 함께 할 건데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케이, 좀 내려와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정식적으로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아, 소개 한번 하는 겁니까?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남부경찰 홍보단 상경 이병호 대원입니다.
경기남부경찰 상경 주종환 대원입니다.
두 분께서 이곳에 온 이유.
실제 이곳이 수원에서도 112 신고가 굉장히 많이 접수되는 곳이라고 하는데 일평균 100회 이상의 신고 접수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허. 100회. 세상에나 이렇게 많을 수가.
100회나.
그렇습니다.
Oh my God.
이에 우리 경기남부경찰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상당히 어색한 분위기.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즉각적인 치안 대응을 위해 something special, 특별한 무언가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Something special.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Let's get it. 자, 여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소개해야 될 상당히 지금 새로 본 것처럼, 우와,
아, 이곳이 바로 무슨 박스같이 생겼는데 맞나요?
와,
박스인데 뭐라고 한?
그 박스도 그냥 박스가 아니라 아트 박스 아니죠?
네, 네, 아트박스 아니고 폴리스
바로 폴리스 박스.
oh my God.
박스.
자, 오늘 저희를 위해서 준비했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한번 여기 계십시오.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제가 어서 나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에게 소개를 해주실 대장님이십니까?
예.
대장님이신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수원 남부경찰서 인계파출소 치안을 맡고 있는 정세훈 경감입니다. 예.
이야.
이제 수원시에서 가장 사건 사고가 많기로 유명한 이제 이곳 거리를 인계박스라 그러는데, 예, 워낙 좀 유명한 곳이에요.
아, 사건 사고가 좀 많은 편에.
그래서 이제 이곳에 어떤 저 깨끗하고 안전한 동네를 만들자는 차원에서 저희가 이제 폴리스박스 안전부스를 만든 거고요.
소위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이제 취약 시간대에 이제 파출소 경찰관, 그리고 형사, 그리고 상설 기동부대 경력이 이제 배치가 돼요. 예.
그럼 여기에 근무를 하시는 겁니까?
네.
실제로?
예, 그렇죠. 예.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예, 여기서 순찰차가 나와 있잖아요.
실제 여기도 의자나 이런 책상.
아, 시민 여러분들에게 뭐 당부의 말씀이라든지
예. 여기가 전국 최초로 설치된 시설이에요, 이게. 예, 전국
처음으로.
수원 인계동에.
최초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 경찰과 수원시에서 우리 시민분들에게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1분이라도 더 빨리 도움을 드리고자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시고, 네.
자, 그러면 24시간 항상 운영이.
그렇죠. 풀 가동되고 있습니다.
아, 그럼 교대로 다니시면서.
예.
아, 저희 이 수원에 계시는 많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 대장님뿐만 아니라 많은 경찰분들께서 열심히 근무도 해주시면서 안전을 위해 치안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걱정 마시고 안심하며 이 거리를 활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안전부스, 폴리스 박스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안전부스에 대해 와 있는데요. 오늘 방금까지 대장님께서 이게 소개해 주셨는데 이번에는 바톤을 이어받으셔서 오늘 경사님께서 우리 저희 안전부스에 대해 소개를 아주 디테일하게 해주신다고 들었는데 이것 때문에 2년 정도 연습을 하셨다고.
경사님.
아, 예. 그렇죠. 안전부스는 지금처럼 이렇게 문이 열려져 있는 상태에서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그걸 피하기 위해서 이 안으로 피신을 한 이후에 이 안에 비상벨을 누릅니다. 그러면 문이 닫힘과 동시에 사이렌이 울리고 이 안에서는 안에 있는 CCTV, 예, CCTV가 있죠.
아, 저기 있네요.
CCTV로 수원시 관제센터에서 이 안의 상황을 파악하게 되고 이 비상벨을 누름과 동시에 관제센터에서 목소리도 이제 통하게 됩니다.
녹음이.
예.
완벽 분쇄를.
자, 해보겠습니다.
잡혀가면 어떡합니까? 못 나오시면 어떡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제가 열을 수 있어요.
아, 그럼 저희가 나쁜 사람. 예.
예, 안 돼!
뭐야?
아, 이렇게 방어가 되는 거죠, 지금.
절대 뚫을 수 없는 강화유리가 그러면
와, 유리가 그러고
안 되나? 아우.
유리가 아까도 봤잖아요. 여기 보니까 유리 문 자체가 그냥 유리가 아닌 것 같아요.
오, 두께부터가
그렇죠. 강화유리죠. 이거는 뭐 절대까지는 아니겠지만
절대 뚫을 수 없는. <laughs>
세상에 절대는 없죠.
일반적인 물리력으로는 파괴가 안 되는.
<laughs>
귀가하시는 상태에서 밤늦게 또 이게 밝게 보일 거 아닙니까? 이렇게 불 켜놓고.
그렇죠. 야간에는 자동으로 불이 들어옵니다.
그런 거 보시면 이게 딱 안전부스가 있다 그러면 기분이 이상해 이러면 그냥 주저하지 말고 들어가시면 문 닫아도
바로
그렇죠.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외부에도 보시다시피 CCTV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 증거 자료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주저하지 마시고
아, 당연합니다.
무조건
폴리스 박스 안전부스는 사용을 하시는 게 최초로 또 설치가 됐기 때문에
예. 아, 그럼요.
첫 번째 안전부스.
다만 이제 좀 주의할 점이라면 이것도 신고 절차의 일환이기 때문에 장난으로 이용하다가는 허위 신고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그 처벌해야 됩니다.
아, 예.
장난 전화처럼 장난 부스, 장난 부스질하면 큰일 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게 무슨 말이죠? <laughs> 아무튼 정말 경사님뿐만 아니라 많은 경찰분들께서 이 부스에서 많은 그런 활용을 하셔가지고 안전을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아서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부스 화이팅 하는 거 됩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안전부스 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자, 안전부스 화이팅!
화이팅!
여기에 근처에 파출소나 경찰서가 없으니까 이거 생기면서 좀 안전해진 것 같아요.
이 동네가 밤 되면 되게 사람도 많고 이제 사건 사고가 많잖아요. 생기니까 되게 든든해지고 또 저희가 24시예요. 그래서 밤에 일하다 보면은 네, 무서울 때가 많은데 생기니까 든든해진 것 같아요.
네, 저희 경기 남부 경찰은 이 폴리스 박스를 통해서 가시적인 경찰 활동을 강화해서 시민의 체감 안전도를 up, up, up 시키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